시대를 초월하는 성경 말씀, 시초성말, 하나님과의 동행. 구. 받아들임. 성경적인 받아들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삶 속에서 인정하고 인식하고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억지나 책망과 훈계로 될 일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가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임할 때 진정한 받아들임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받아들임의 다섯 단계. 우리 인생에서 펼쳐진 사건과 상황을 받아들임에는 다섯 단계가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 단계는 부정의 단계입니다. 내 앞에 펼쳐진 사실을 머리로는 알지만 일단 감정으로 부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을 부정하고 다른 곳, 다른 사람을 찾아 이미 전해들은 사실이 사실이 아님을 밝히려고 합니다. 두 번째 단계는 분노의 단계입니다. 나에게 주어진 사실이 사실이 아님을 밝히려다 결국 그것이 사실로 드러나면 분노하는 것입니다. 왜 나에게 이런 상황이 닥쳤느냐는 것입니다. 세상에 도덕적으로나 가진 것으로나 실력으로나 힘으로나 나보다 더 악하고 못난 사람들이 많은데 왜 나에게 이런 일이 닥쳤느냐며 분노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단계는 타협의 단계입니다. 이제 어쩔 수 없는 사실 앞에 극한의 분노를 토해내도 상황이 달라지지 않음을 발견한 후에는 해결의 방법을 찾는 것입니다. 네 번째 단계는 포기의 단계입니다. 만에 하나 상황이 좋아지면 다행이지만 상황은 여전하고 도저히 해결의 방법도 찾지 못하게 되면 포기하고 좌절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단계에서 깊은 우울증이나 절망 속에 죽음을 선택하거나 죽음으로 향해 간다고 합니다. 그런데 비록 소수이지만 그 모든 상황을 인식하고 인정하고 조용히 그 결과를 그리고 결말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이 단계가 바로 다섯 번째 단계로 받아들임의 단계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 세상이 나그네의 삶임을 믿는 그리스도인의 삶에서는 반드시 이 받아들임의 단계까지 와야 합니다. 하나님의 행하심을 발견하고 믿어야 합니다. 우리는 요셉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일하심을 발견할 때 진정한 받아들임이 이루어짐을 알 수 있습니다. 요셉은 형들에 의해 본인도 알 수 없는 상황에 던져져 애굽의 종으로 팔려갈 때 형들에게 애걸하였습니다. 요셉은 종살이를 시작으로 주인 보디발 집의 가정총무가 될 때도, 다시 모함을 받아 감옥에 갈 때도, 감옥에서 죄수들을 돌보는 일을 할 때도, 술 맡은 관원장에게 자신의 석방을 부탁할 때도 자신이 던져진 상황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모든 상황을 받아들일 수 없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비전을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요셉은 총리가 되고서야 알게 됩니다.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리고 고백합니다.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요셉은 애굽의 총리가 되고 벌어지는 모든 상황을 보며 하나님의 행하심을 본 것입니다. 요셉을 판 자들도 형들이 아니고 요셉을 감옥에 보낸 자도 보디발의 아내가 아니며 그렇게 간곡히 부탁을 했는데도 술 맡은 관원장이 잊은 것도 모두 하나님의 뜻과 계획 안에 있음을 발견한 것입니다. 이때 진정한 받아들임이 나오는 것이고 이때 진정한 용서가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을 통해 성경 인물들이 수평으로 살아낸 역사들을 하나님의 은혜로 위에서 내려다볼 수 있는 우리들은 말씀을 통해서 믿음으로 지금 우리가 수평으로 살고 있는 삶 역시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경을 붙들어야 합니다. 성경은 단지 문자로 기록된 책이 아닙니다. 성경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하신 일들을 볼 수 있어야만 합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그 성경의 사건이 나의 사건이 되어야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우리의 삶 속에 펼쳐지는 일들을 하나님의 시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크심을 볼 수 있어야만 합니다. 욥은 자신에게 일어난 뜻하지 않은 모든 사건들에 대해서 놀라운 신앙의 고백을 하였습니다. 그의 모든 소유가 사라지고 그의 자녀들을 한순간에 잃었을 때도 하나님을 예배하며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 지니이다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심지어 그의 건강을 잃고 죽은 자와 같이 되었을 때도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욥이 그 모든 상황을 받아들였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후 욥은 그의 친구들과의 변론 중에 반복해서 내가 하나님께 아뢰오리니 나를 정죄하지 마시옵고 무슨 까닭으로 나와 더불어 변론하시는지 내게 알게 하옵소서. 나의 죄악이 얼마나 많으니까 나의 허물과 죄를 내게 알게 하옵소서. 주께서 어찌하여 얼굴을 가리시고 나를 주의 원수로 여기시나이까 라며 하나님께 따졌습니다. 믿음의 고백은 있었지만 진정한 받아들임이 없었기에 그의 마음속에는 그 모든 고난이 응어리로 남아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던 욥도 하나님의 크심을 목격하고 자신의 미약함을 깨닫고 나서는 다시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니이까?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내가 말하겠사오니 주는 들으시고 내가 주께 묻겠사오니 주여 내게 알게 하옵소서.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에서 회개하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이때 욥은 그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행하심을 온전히 받아들인 것입니다. 결코 두 배의 소유를 받았기 때문에 받아들인 것이 아닙니다. 성령의 충만함이 있어야 합니다. 베드로의 경우 다른 각도로 보면 역시 쉽지 않은 받아들임입니다. 베드로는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는 고백을 시작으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라는 신앙을 고백하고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는 결단을 하고서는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체포되신 후 대제사장 가야바에게로 끌려가셔서 서기관과 장로들에게 고난을 당하고 계실 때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하였습니다. 심지어 베드로는 대제사장의 집에서 끌려 나오시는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이후에도 예수님의 빈 무덤에 제일 먼저 들어가서 보고 부활의 예수님을 수차례 만났음에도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고 말하고는 다른 제자들을 이끌고 생업의 현장으로 돌아가 버린 베드로였습니다. 그런 베드로를 예수님은 찾아오십니다. 사실은 이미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할 것에 대해서도 이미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그런 예수님이 베드로를 다시 만나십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할 때 마주했던 그 숯불을 피워 놓으시고 베드로를 기다리십니다. 그리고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했던 그 횟수만큼 세 번이나 물으셨습니다. 비록 베드로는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라고 세 번이나 동일하게 답을 했지만 그 마음에 큰 아픔으로 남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다시 일어섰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으로 그의 모든 연약함과 부족함을 품어버린 것입니다. 베드로는 성령 충만함을 받고 초대교회의 지도자로 바울보다 먼저 이방 선교의 문을 여는 하나님의 도구로 예수 그리스도의 전파자로 다시 섰습니다. 결코 쉽게 떨쳐버릴 수 없는 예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을 버린 죄책감을 성령의 은혜로 씻어낸 것입니다. 이것 역시도 받아들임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성령의 충만함으로 임하시면 가능한 것입니다. 받아들임은 그것이 자신의 부족함이고 자신의 연약함이고 부끄러운 모습일지라도 하나님의 선을 벗어나는 것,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아무것도 이루어질 수 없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거기서부터 다시 출발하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든 원치 않든 나에게 일어난 모든 사건을 하나님의 뜻 안에서 품어 안는 것입니다.